이 삼일운동 책원비는 중앙고등학교 교정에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동아일보사가 삼일운동의 태동을 기념하기 위해 건립했습니다. 중앙고등학교의 숙직실은 삼일운동의 도화선이 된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일월 일본 도쿄 유학생 송계백이 중앙학교 교사 황상윤, 교장 송진호를 찾아와 도쿄 유학생들의 거사를 계획을 알리고 숙직실에 모여 이팔 독립선언서 초안을 전달하였습니다. 이후 송진호 등은 기독교계, 불교계, 천도교계 지도자들과 상의하여 삼일운동을 준비하였고 최남선이 이팔 독립선언서 초안을 바탕으로 기미 독립선언서를 기초하였습니다.
이 육십만세 기념비는 천구백팔십삼 년 유월 십일 동아일보사와 중앙고등학교 교우회가 육십만세 운동 때 활약한 중앙고등학교 학생들의 공적을 기리기 위해 건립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 순종이 돌아가시자 중앙고등학교 학생들을 중심으로 하여 경문 삼만 매를 인쇄하여 각급 학교에 배부하였습니다. 유월 십일 장례행렬이 종로 삼가를 통과하자 중앙고 학생 이선호의 선창으로 수십 명의 학생들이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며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경문 일천 매와 태극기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날 시위로 백여 명이 다치고 이백여 명의 학생과 시민이 체포되었습니다.
이곳은 종로구 범지동입니다. 인사동이라고 하시면 잘 아실까요? 조선중앙일보는 몽양 여운형이 사장에 취임한 후 천구백삼십육 년 팔월 십삼일자 신문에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 우승자인 손기정 선수 사진을 실으면서 일장기를 지운 사건으로 천구백삼십칠 년 폐간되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말 소년운동을 이끌어갈 조선소년총연맹 회관이 있던 곳입니다. 조선소년총연맹은 어린이의 지위를 향상하고 자립의식을 일깨워 민족운동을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창립 후 전국 각지로 조직을 확대하여 소년운동의 활성을 꾀했으나 좌우파의 갈등으로 어려움을 겪다가 일제가 침략전쟁을 도발하면서 강제 해산당하였습니다.